자, 고쳐졌습니다. 87호 떴네요. 그 시청자분이 뭐 디코에 쓴 글 보니까 지상전 뭐 UI도 바뀌었다던데, 자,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자, 오늘은 지난 2주 동안 진행된 버그 수정과 개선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리징 현상 수정. 자, 워썬더의 전장에서 매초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순간의 판단에 승부를 갈리는 상황이 있다. 그렇죠. 이 때문에 FPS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특히 전차전에서 항공기를 조종할 때 이 점은 더욱 두드러집니다. 공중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현상의 대표적인 예로 전차전에서 다수 지상 장비 위에서 날고 있을 때 항공기 파일럿의 화면이 길게는 수초 동안 멈추는 현상이 있었습니다. 이 탓에 항공기 조종성을 잃거나 심각하면 추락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공중전 할 때도 지상에 좀 가까워졌을 때 오브젝트가 좀 많아지면 좀 컴사양 때문에 이제 화면이 잠시 끊어지는 현상이 있긴 있습니다. 이제 이 문제의 원인을 찾아 수정하였으며 더 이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. 정찰 기능의 문제점 수정 개선. 자, 여러분께서는 정찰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제보도 많이 해주셨습니다. Realistic 전차전의 경우 적 장비가 식별 범위 내에 정찰되었는데 조종 망원경이나 망원경 조절점이 있었음에도 정찰이 되지 않는 문제가 존재했습니다. 그치, 옛날에 지상전 할 때 이런 게 있었는데, 그쵸. 십자 안에 넣었는데도 안 찍힐 때가 있었거든요. 저희는 이 문제점을 수정하는데 그치지 않고 정찰 기능의 로직을 개선했습니다. 또한 정찰 시의 보상과 관련해서 개선점도 적용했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적 장비를 정찰하기 전 아군이 그 장비를 격파했을 경우 게임 내에서 아군이 적 장비를 성공적으로 식별한 것으로 간주하여 아무런 보상도 주지 않았습니다. 따라서 이 경우에는 정찰에 의한 것이 아닌 보상을 받게 되도록 하였습니다. 정찰 보상보다는 적은 양이 주어지지만 아케이드 전차전의 경우 포격 점수나 공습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며 realistic 전차전의 경우 항공기를 부활할 때의 비용이 감소할 것이다. 그렇답니다. 전투 시의 새로운 HUD, 그렇죠. 지상전 HUD가 뭐 바뀌었답니다. 전차전의 HUD를 개선하여 양쪽의 목표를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팀의 타겟과 관련한 바를 제거하며 승리하기까지 격파해야 하는 장비의 수와 각 팀의 장비의 수를 더 알아보기 쉽도록 했다. 이 인디케이터 아래에 타이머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것은 종료될 때 더 많은 수의 장비를 격파한 팀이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더 시인성이 좋겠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. 초소형 장비, 이게 뭔 소리야. 자, 고랭크 항공기의 타겟팅 포트와 광학 장비는 지상 목표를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고 유사거리와 유사한 거리에서 무장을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등의 기능을 갖습니다. 그러나 조종용 광학 장비가 목표를 감지할 때 버그가 발생해서 목표물이 작게 보이게 됐다. 예를 들면 스웨덴의 LVIV701과 같은 소형 장비의 경우 타겟팅 포드에서 포착 가능한 거리가 8km 정도였지만 이 버그를 수정한 뒤로는 20km까지 증가했다. 더 큰 목표물의 경우 더 먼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게 되었다. 근데 타겟팅 포트가 제대로 작동하게 됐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
준비한 소식이 다양하겠습니다. 이거는 지난번에 패치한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던 패치 노트들에 대해서 뭐 소소하게 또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지상전 HUD 바뀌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관측하는 거 요것도 좀 개선이 돼서 좀 더 잘 정찰하게 됐다고 합니다. 끝!